근데 고향 항동점은 열려있거든. 아까 같이 열려있던데?
응.
근데 아, 아까 응아 이마트만 시켰거든.
들어가셔, 들어가셔. 한번 찍어도 돼.
아니, 사, 촬, 촬영 금지라는 게 안 써져 있.
경건이 있었, 없던 것 같아.
응, 잘 나왔어, 사진. 아, 없어. 이건, 이것만 없는 거고 나머지 중간. 바뀌어도 다른 데를 빨리 찾아갈 수 있게.
어? 근데 롯데라고 적혀있어.
하는 데가 다 잘 모르겠네요.
한석 병원을 구하시는 게 아닌가?
아니에요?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이거 일단 까고. 까요?
<laughs> 에
와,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아까 이거 이거 이거.
어려.
원래 두 개가 번쩍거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
얘, 얘네들이 없긴 한, 없는 거긴 한데.
가져가세요.
어, 너, 너 없잖아. 나는 있어.
어, 저 없어요.
병원에도?
저 병건이도. 예, 감사합니다.
세 개는요? 일단 가지고 교환할게요.
감사합니다.
저 교환 잘해요.
<laughs> 아, 근데 유독 착한 애들 있잖아.
애들 다 착한데.
그 유독 착한 애, 그
대본이지, 저거 들려.
저 영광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아 둘, 둘 다 좋아하는구나. 근데 이 포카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생겼다. <laughs> 원래 잘생겼지만. 이 얼굴. 뭐예요? 어떤 잡지? 아, 이거 고프로라고. 고프로. 아주 흔한, 브이로그 찍을 때 아주 흔한. 여기 인스타 삼육공이랑.
네, 우선 또 이렇게 저희 네 번째 콘서트 Thunder Fever 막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What You Wanted로 문을 열고, 그다음에 이제 테서렉트로 네온을 만들고, 그다음에 Bad Moves로 저희의 어, 나쁜 움직임을 보여드렸어요.
나쁜 움직임을 보여드렸나요?
<laughs>
아, 네.
근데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What You Wanted가 되게 이번 첫 시작을 되게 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왜냐면 저희 데뷔 쇼케이스 때 딱 첫 시작을 What You Wanted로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또 이렇게 저희 네 명이 첫 콘서트를 또 이제 사실 어제 프롬에서 그걸 픽스분이 말해주셔가지고.
사실 오늘 곡이 다를 수도 있나요? 현석 씨?
아니요.
네.
똑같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똑같은데 더 멋있을 수도 있어요.
네. 다, 그죠.
네.
더 멋있게 더 준비하면 돼. 아, 해보신 팬분들 계시던데요?
네.
뜻 아시는 분?
사실 이 모스볼을 해석하는 게 픽스들이 또 이렇게 중간중간 콘서트 보면서 재미를 찾을 수 있을까 하고 넣어봤는데 어떻게 다음에 그냥 알려드릴까요? 네.
예, 예.
점메추 시원하게 해주세요.
나는 돈가스 너무
근데 사실 돈가스 제우 저는 막 그렇게 안 좋아해요.
아, 현석이는 only 고기. 진짜 숙소에서 어, 고기 냄새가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현석이가 고기 굽고 들어가면 제가 거실을 싹 다 환기시켜 놓거든요. 근데 다시 방 들어갔다가 나오잖아요. 고기 냄새 다시 있어요. 그럼 또 다시
형, 형, 형 환기시킨 적 있어?
본 사람.
아, 오빠, 형, 뻥치지 마.
너 봤잖아. 너 봤, 너 봤으면서 못 본 척해.
아, 먼저 들어갔어. 다시 갈게요. 아, 이게 되게 여기서는 픽스들이 오! 막 오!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 뒤에서 저 하네스 하네스 빨리! 하네스 빨리! 해가지고 나온 게 지금 이겁니다.
아, 이번에 그 뭐야 솔로가 아니어가지고 더 타이트한 거예요, 시간이.
사실 이 유닛을 선택하기까지가 굉장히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어떻게 잘 골랐나요? 아, 이게 또 픽스들 앞에서 실제로 보여준 적이 없다 보니까 아, 이거 뭔가 픽스들이 좋아하는 그 커버였는데 직접 앞에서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센스 있게 준비했습니다. 오, 용이 빨리 준비했네요.
저 형 후다다 나왔습니다. 픽스분 기다리실까봐.
하고 오른발부터 해요. 셋, 넷. 둘, 셋, 넷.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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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 더 옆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이게 뒤로 가시면 돼요.
하고 손으로 허리를 좀 감싸주세요.
집중해, 지금.
보여요. 그리고 형, 형 완전히 여기 여기서 구십, 딱 구십 도만 오케이, 이렇게 해야 돼.
아, 완전 디테일이구나. 셋, 넷.
와,
여기는 한, 한, 한 십오 년 사귄 커플이 하는 느낌인데? 아, 어제 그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도대체 씨아이엑스 이 커버 착장으로 셀카가 왜 없냐. 그래가지고 지금 찍었잖아요.
준비돼 있어.
어, 이거 그거 픽스들이 좋아하는 그거 아닌가? 블루 스크린?
저 뭐야? 김용희 유연석 결혼기원. 꽤 오래 하셨네요. 어, 오랫동안 하셨네. 오늘 아, 재밌는 거 없나 오늘? 써오셨어요 혹시? 오늘 재밌는 거 이거 찾아. 아, 아 저기 있다. 병곤이를 은개로 표현하면 내가 아닌가? 도는 넘었고 빛이기 때문에. 현석 형님? 아, 네, 주장님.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근데 사실 응원법 저 그러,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응원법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뭐 여기서 이렇게 픽스를 보고 뭐 소리 질러주고 함성 질러주는 것만 해도 저희는 사실 힘이 나니까요.
맞아요. 진짜 근데 응원법보다 그 예를 들어 뭐 댄스 브레이크 하기 전이나 그럴 때 함성 해주시는 게 진짜 더 엄청 큰 힘이.
예.
오케이. 아, 저, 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야?
대한민국 삼 대, 삼 대 미남 강동원, 이동욱, 이병곤 Let's go.
아! 그 죄송한데 어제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이거 올리시면은 어디 안 돼요? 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대단하신 분들과 제가 어떻게. 윤현석 앤트맨.
왜요?
개미남.
개미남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어로 오랜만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니. 네, my name is Mark.
영, 영어는 영어는 자신감이에요, 성은.
<laughs> Sorry, Ellie.
큐! Yeah, hello, my name is B X. Uh, I don't want to write about it, I just want to live it. I just need someone to care and someone to listen. 들어주기만 해도 maybe even more. 이거 뭔지 아는 사람? 네?
어, 맞아요.
메이?
겨울 느낌이니까 연말에도 하게 된다면 그때 어떻게 한번 해주세요.
이번에도 아마 기회가 되면은 제가 연말콘으로 해가지고. 네. 근데 이거는 회사랑 이야기된 게 아니니까 절대 뭐 스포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 얘기했으면 해야지. 맞죠? 어, 해야지, 해야지.
오케이, 그러면 픽스들 시간 빌려놔서 어쩔 수 없지, 알겠죠? 들으셨죠? 이게 실행합니다, 이게.
뭔가 뭔가 그때 생각나요. 그 데뷔 쇼케이스? 데뷔 쇼케이스 때 뭔가 사실 팬분들이 무슨 말만 해도 부끄러웠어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그런데 지금 좀 내성이 생겨가지고 아무튼 오늘 또 이제 일요일인데도 시간 내주셔서 콘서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컴백곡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더울 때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럴 것 같아서 좀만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대표님 계실 땐 이 얘기 안 하더니 오늘, 오늘 안 계시네요.
오늘 없으시네요.
세훈아 요즘 밥 왜 혼자 먹냐고 그러는데 내가 가져갈 때는 왜 안 가지?
아니, 아니, 뭔가 그 응원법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싫어 안아줘가 또 오랜만에 들으니까
아, 싫어 열심히 해주더라고.
어, 싫어.
어.
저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네, 일단 저희와 이렇게 또 소중한 하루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가 사실 여러 가지 막 이렇게 진행하면서 <laughs>
울지 울지 마.
응?
그럼 먼저 울면 뒤에가 힘들어. 나도 울잖아, 나도.
아니, 아니, 분위기, <laughs> 분위기 때문에 또 이렇게 우리 픽스들이 저희 옆에 있어주셔서 저희가 저희가
괜찮아, 괜찮아요. 왜요?
뭔가 무너지지 않고 열심히 준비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또 언제까지 저희가 오래 봐야겠지만 또 최대한 저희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항상 픽스들도 옆에 있어주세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저 일부예요. 아, 네, 아무튼 사실 저는 그 뭐라 저번 앨범 커튼콜이라는 노래가 참 뭔가 되게 많이 저에게 힘이 힘? 되게 슬펐던 곡이었어요. 뭔가 그때 당시에는 그 곡이 뭔가 저희의 정말 그 노래처럼 엔딩이 되는 줄 알고 참 많이 슬퍼했었는데 새롭게 또 컴백을 하면서 새롭게 나온 만큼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저희는 여러분 앞에 섰고요. 그 모습을 예쁘게 좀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형 말대로 저 언제, 언제까지나 뭐 이렇게 하겠지만 네, 최대한 옆에서 함께 할 시간들을 네, 행복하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아요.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새롭게 시작하는데 예, 이렇게 와주시고 감사하고 정말 사랑하고 보답하는 하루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우리 멋진 사랑스러운 픽스분들 덕분에 저희가 존재하는 거니까 항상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다들 정말 열심히 했어요. 다들 뭐 새로 생긴 파트도 많고 동선도 되게 많이 바뀌고 해가지고 이제 중간중간 또 스케줄 있었으니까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어, 우리 픽스분들 덕분에 또 즐겁게 멋지게 잘한 것 같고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생했던 것 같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항상 고생하신 것 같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저희가 더 멋있어져서 또 빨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이틀 동안 고생해주신 어?
아, 형, 형.
이틀 아, 이틀 동안
어디서 울겠다. 어.
아, 울었으니까 울었으니까 가줄게요. 어, 아무튼 이번 콘서트 또 좀 한 달 좀 넘는 시간 준비했는데 또 이렇게 픽스분들이 또 여전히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시간 내서 또 저희 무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솔직하게 말해서 또 이제 뭐랄까 뭐 저희 멤버들 다 그럴 거예요. 이제 당연히 사람이면 몇 년 동안 같이 했는데 이렇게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아 진짜 안 되는데 그 아무튼 뭐 사실 이번에 준비하면서 막 뭔가 그 빈자리 채우면서도 되게 뭔가 슬프더라고요. 되게 뭔가 그래도 어 모든 출발에는 다 의미가 있는 거니까 또 앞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번 콘서트 같이 해주신 뭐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뭐 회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그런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엔에스 팀 그리고 다 모두 모두 고생하셨고 항상 행복하세요! 오, 말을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저 원래 말 잘해요.
그래요.
네, 봐봐요.
또 아무튼 또 이렇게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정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드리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갈게요.
예, 예.
근데 더 보고 싶으시면은 더 불러주세요. 알겠죠? 지금까지 씨아이엑스였습니다. 둘, 셋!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끝없는 가능성과 늘 미래의 무력감과 참 잔인한 청춘의 법칙. You make me alright. 좀 헤매도 괜찮아. 두려워 마. 이제 곧 나만의 색깔을 찾을 거야. 잠시 해줘.
You know the public green 하늘 A 노란 T O T 푸 맘껏 쏟고 흔들어 take.
우리에게 주어진 chance. 아, 라운드 투가 있나요?
어떤 거? 어떻게 아, 여기 없어요?
어떻게 나와요? 갑시다.
와, 일어난 만큼 더 즐겨!
즐겁다, 즐거워. 눈을 가리고픈 밤 한 잔의 멜로디 꼭 고장난 나침반같이.
어, 재밌었어!
고생했어요, 빅스 진짜 갑니다, 씨아이엑스.
사랑해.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조심히 가. 바이바이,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
궁금한 거 있어요.
어, 물어봐.
하얀 색깔 셔츠는 원래 사이즈가 그거예요?
너무 쫑겨 보이긴 하지. 근데, 근데 용이 말고는 그렇게 쫑겨 보이진 않지 않아?
아니요, 다 찍히던데요?
아, 그래?
여기가 가슴팍이 터지기 직전이던데? 어.
아, 그 정도야?
아니, 그리고 캔디 같은 무대가 있다는 얘기는 안 해주셨잖아요.
응.
저 찍고 있다가 턱 빠져가지고 턱 빠질 뻔했어.
<laughs> 아, 굳이 얘기 안 해줬어.
턱 빠질 뻔했어.
아, 일부러 숨겼어.
제일 놀라,
<laughs>
나
제일 놀랄 무대.
어.
재밌었다.
재밌었어. 응.
용이가 생각보다 진짜 너무 뻔뻔하게 해가지고
나도 아직
그래.
현석이 어떡할 거야. 현석이 마지막까지 부끄러워가지고.
그래도 오늘 많이 용기 냈어. 어제보다 바닥을 덜 봤어.
그게 용기 낸 거예요?
어, 바닥을 덜 봤잖아. 그리고 더 많이 웨이브도 더 많이 타줬어. 어, 일단 현석이 팬이 내가 봤을 땐 그랬어.
노력했구나.
<laughs>
퇴! <laughs> 그건 금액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천구백 원이었으면 이런 친구 두 사람 더 데리고 온다고.
아, 근데 진짜 오늘 가보고 느낀 게 공연 금액이 조금만 낮았으면 좋겠어요. 여기 팀 아니더라도.
아니 컨페티 아니 뭐 애들 손글씨라도 넣어놨다.
아, 그래 그래 요즘 그런 게 유행이잖아.
그냥 그냥 컨페티라도 넣어주세요.
다 하잖아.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그냥 문자잖아 보니까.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아니 뭐 어려워요? 쓰고 싶으면 그냥 놔드리고.
오늘은 근데 뭐 딱히 뭐.
근데 애들 눈이 좀 보이면 좋을 텐데.
그치, 앞머리가 조금씩 길지. 그래도 오늘 튼 건데 현석이.
어제보다는 약간 열었어.
아니 근데 차라리 좀 열어주지 조금이라도. 눈이 그러니까 위에서 조명 쏘는데 그림자 지니까 눈이 아예 안 보여서.
맞아, 맞아. 저희 극장 사람이 화를 내고 있더라고. 내가 <laughs> 이 물품 보관소 갔는데 사람도 없고 물품도 없으니까 하여튼 어샤한테 가가지고 물품 물품 보관소가 어디 지금 물품이 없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어 물건이 없다.
혹시 저희 물건은 어디 갔나요?
아 그거는 기획사에서 관리하시는 거라 기획사에서 관리하는 거라 기획사 저 사람한테 인계를 confetti를 만들어서 뿌리라고 하고 싶어.
한테 물어봐.
사인해가지고 얘들아
아니면 아니면 차라리 그 사인볼이라도 해서 던지라.
그래 얘들아
우리 하이바이라도 했었어야 돼, 이가영이야.
그래 하이바이를 했었어야 난 안 할 줄 알았어.
아, 근데 안 하네요. 할 줄 알았는데.
기대도 안 했어.
옛날에 플레디스는 했. 재밌겠어. 둘 다 비슷하겠네. 그냥 내려가면 될 것 같아서 승격이어가지고. 재밌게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가.